삼, 이,
야야.
야야.
동글동글.
가자. 으흠. 오?
벌목, 벌목, 조사광산, 벌목, 화염방사기,
어이구. 블러드? 없어?
아 독 칠게요.
블러드. 어어.
쳤어요.
어 쳐, 쳐, 쳐.
어 같이 눌렀다.
어.
큰일 났다.
아, 나 죽, 아!
아이고, 아이고. 아아아. 아쉽다.
벌목,
아, 도적 쓰는 건데.
<laughs>
<laughs>
블러드 얘기하다 그랬잖아. 아,
아. <laughs> 오케이.
조사광산, 해역감기,
아니야.
또 또 또 우리 잘못이지.
어.
그러니까. 또, 또, 또.
화염방사기,
브레스 보시고.
아니야. <laughs> 나 죽, 아, 나 또 죽어.
또 죽어. 잘 가고.
안 돼. 안 돼.
해역감기,
아, 그렇게 밀려서 무적을 못 썼잖아.
아 예신 컷 할 수 있었는데.
아,
예 예신 컷 할 수 있었는데.
뭐야, 뭐야?
까비.
아 저 피프 왜 이렇게 센 거야?
흥.
왜 이렇게 세? 외침 안 줘야겠다.
무기 비축품 도난,
아, 빨리!
<laughs>
<laughs> 후 예치
아, 빨리!
조사광산,
뭐하나.
졌다, 졌다. 아.
어머. 아, 저거 누구야?
어 저거 짤
저. <laughs>
<laughs>
아.
어 망했다.
잠깐만 이쪽 아닌데?
이게 다예요? 이게 다야? 내 말이?
요즘 요즘 트렌드는 여기 안 가잖아. 여기로 가잖아.
근데 일단은 네.
아니, 그게 아니고, 근데.
잡고, 잡고 가야 되지 않
오케이.
작살, 조사광산,
누가 내 거.
조사광산, 작살, 신속건설,
오케이.
이 바닥이 잘 안 보입니다, 밑에 있으면.
음 오케이.
토리움 폭약 설치,
올라오세요.
작살,
저기다 집 지은 거 처음 봐요.
<laughs>
작살,
<laughs> 뭐야?
다야 샌다, 다야 샌다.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나 이동 불가라 못 움직여.
신축, 조사광산, 작살, 토리움 폭약 설치,
나이스 집중.
폭탄. <laughs> 비프 저기요. 혼자 있는데요.
뭐 하는 거야?
작살, 신속건설, 작살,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자축, 자축, 자축.
헐.
어어.
뭐가 쳤는데?
오케이.
삐뿌, 삐뿌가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누가 쳤어.
야.
응 뭐가 전기 찌리릭이 나왔어.
이러면 이 그냥 일로 가지 나는.
해역감기,
어.
살려줘.
해역감기, 조사광산,
아니겠다, 않아.
비프 오면서 저거 폭탄 클릭 좀. <laughs>
하나 어글, 하나 어글.
해역 감기, 무기 비축품 도난, 해역 감기,
충격파 없다. 충격파 없다. 없다, 없다.
조사 광산,
페이크 구라핑.
짱 안 맞아.
운반 로봇 빨리 죽여주세요.
해역 감기,
자 쿨기들 아끼시고 인제.
뇌?
어디까지 몰아봤니 할 거거든요.
뇌?
음 네.
이십 초. 뇌?
쇠포,
네.
똥이 어딨어? 어, 뭔데요 또? 왜?
보축, 피해 굶주린 폭소,
큰일 났다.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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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모르겠다.
안 돼.
알피지지, 불심 건물, 고개 사주린 폭소,
피해 공격.
일단 충격파. <laughs> 어글 먹고 있는 중.
고개 사격,
응.
잠깐만.
불심 굶주린 폭소, 고개 사격, 알피지지, 피해 굶주린 폭, 고개 사격,
망했다.
왜?
이거 이제 차단 안 돼.
어디 갔어? 똥도 어디 갔어? 이거 내가 갈까?
비행기들이 안 모이는데요?
건물,
응, 차단 안 돼요.
<laughs>
너무 많아.
고개 사격,
오케이.
아 저 알치 알피지 병부터 해 주시면 안 돼요?
고개 사격,
<laughs>
제 지금 제 딜 안 들어가요.
네.
<laughs>
고개 사격,
탱이 안 붙어요, 걷다가.
제
응.
고개 사격, 건물,
<laughs>
와우 이거
아, 제발.
어 어 어 뭐야?
고개 사격,
아아아.
아 이 로봇 뭐야
불심 건물,
<laughs>
구조물이 씨 길막했어요.
고개 사격, 건물,
죄송해요.
아, 안 돼.
<laughs>
고개 사격,
이거 짤 없어요, 나?
어.
어? 왜?
우우우.
와 어이가 없네 봐. 저거
우우.
고개 사격,
보이세요 저거? 저거에 길막했어요 제가.
아니, 이거 땡이.
<laughs>
알피지지,
아, 씨.
아니 바닥 이거 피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어.
고개 사격,
아파 안 가지는 거예요. 그래 가지고 '뭐지?'
이거, 이거 너무, 이거, 얘 좀 쳐가지고.
이러면서. 뭐야 이거 이 로봇 저거.
어.
여기다 붙여줘야 못 들어가.
얼탱이 방탱이가 없네.
고개 사격,
음 뭐 으흠. 안 들려.
고개 사격,
<laughs> 진 진짜 안 들렸음.
음.
가자.
가자.
안 돼.
아, 나 먼저 혼자 가.
어, 저 못 들어갔어요.
아, 뭐야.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갔다.
<laughs>
파멸의 폭풍,
완전 웃긴데?
파멸의 폭풍, 음파 폭발,
나가 필요해.
파멸의 폭풍, 세계 왜곡, 파멸의 폭풍, 세계 왜곡, 파멸의 폭풍,
어 이거 차단, 차단.
짤 없어요.
오케이. 내가 했어.
음파 폭발,
내가 했어.
파멸의 왜곡.
<clears throat> 이제 녹여주시고.
시동. 기계 무인기 동원. 전기 과열. 파멸의 폭풍. 파멸의 폭풍. 음파 폭발. 최대 왜곡. 파멸의 폭풍.
어디가?
저 차단.
차단하러.
파멸의 폭풍. 최대 왜곡.
제가 할게요.
얍.
파멸의 폭풍. 음파 폭발. 파멸의 폭풍.
저기 있어?
최대 왜곡.
마무리, 마무리. 동글 마무리.
응.
시동.
오케이, 됐고. 기력 백 딱 됐고.
기계 무인기 동원. 파멸의 폭풍. 파멸의 폭풍. 음파 폭발.
어, 나 갑자기 무섭다.
파멸의 폭풍. 파멸의 폭. 최대 왜곡.
아, 무조건 지금 난 모르나?
파멸의 폭풍. 최대 왜곡.
오늘 마이크 작아. 잘 안 들려요.
귀 기울여 주세요. <laughs>
음.
파멸의 폭풍.
어허, 아, 들리네.
음.
파멸의 폭풍.
그지 뭐.
어.
시동.
어, 죽었어. 죽여줘.
어.
<laughs>
응? 뭐라고?
네?
뭐라 그랬어요?
뭐라고요?
죽으라고.
뭐라고?
뭐라고?
아니 <laughs> 네임드 죽으라고.
아.
죽으라고? 나 죽으라고 그런 거예요, 진짜?
무기 비축품 도난.
네임드 죽으라고.
<laughs>
눈물이 진짜.
<clears throat>
어, 사람이 담배를 피니까 나빠지잖아.
<laughs>
<laughs>
아니
무슨 상관이죠? <laughs>
뭐야?
어 위에 거 괜찮아요?
네? 무슨 상관이죠?
<laughs>
왜? 여기 다 담배야?
흡연과 인간성의 관계 관계에 대해서.
<laughs> 아 제가 끊는다고 했는데 못 끊어 가지고.
아. <laughs>
쇠포.
<laughs>
주반.
오.
아이고.
못 때렸다.
아 죄송합니다.
피지
아 주반이 이 뜻이었구나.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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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아 죄송합니다.
어.
<laughs>
고개 사격.
야.
지난번에도 이랬던 것 같은데.
으흠.
해역 감기.
어 저 뒤에 거 왜 안 와? 좀 같이 때리고 싶은데.
아. <laughs>
예 약간 좀 천천히 털레털레 오는 애들이잖아요.
그러게, 이게 뭐야.
빨리 와 이 자식들아.
고개 사격.
주반.
키 왜곡. 해역 감기.
안돼, 안돼. 나이스.
뭐야. 아파. 아, 아파.
어.
네 저도요, 저도요.
<laughs>
<laughs>
저도 여기 당사자예요. <laughs>
해역 감기.
어 왜 에.
어어.
오.
어, 뭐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어떤데, 어떤데?
급살 뜰 때마다 신나지 않습니까?
어 아 맞다. <laughs>
아하.
아하. 급살은
마격 많이 누르세요.
한 놈만 때리는 거죠?
그거 특성 찍으신 거 보니까 이삼 타겟 마격 찍으셨던데요?
어어 오케이. 그러면 맞음.
네. 쫄고 쫄고 나서 쫄 딸피 보이면은 그냥 바로 마격 쓰세요. 분노 남아돈다 그러면.
어허.
전탱의 존재 이유입니다.
전사의 존재 이유.
아 그렇죠. <laughs>
마격.
무기 비축품 도난.
돌진과 마격.
어우 저희 작살병 두 무리 아직 있네요.
네네.
아 여기로 안 왔지?
잠수부, 잠수부 잡죠, 잠수부. 수부.
네.
중앙 중수부.
응?
위로 위로 올라오면 돼요?
작살.
오우.
음.
작살. 토리움 폭약 설치.
응.
바닥 조심.
토리움 폭약 설치. 작살.
응.
<laughs> 눈 크게 뜨세요.
작살. 토리움 폭약 설치.
이 동그라미가 끼잖아, 안 와.
작살.
으흠.
토리움 폭약 설치.
아이고. 어 안 죽었네.
작살.
그, 아, 나, 나 기다리라고 이상한 거 짜증.
작살. 토리움 폭약 설치.
근데, 나 걸림.
토리움 폭약 설치.
디버프 생김.
오오.
살려줘. 디버프 생김.
죽어, 죽어, 죽어.
<laughs> 잘 가고.
그거 저거 뭐야. 진짜 계속 그러네.
아니 나 나 나 죽겠다고.
아, 네.
조사광선.
어 폭탄계 온다.
어 개폭발 아니에요 개폭발?
개폭발.
개폭발 온다.
신속건설.
개폭발 터지면은 알려주세요.
어허.
조사 공성. 신속 건설.
아 이름이 개폭발이 아니네요 얘가? 폭탄 껍질 개.
예.
아. 아 그거 <laughs> 헷갈렸어요.
신속 건설.
어 뭐 개가 계속 오는데요. 그
어.
아 조드 일로 와.
무한리필인가? 무한리필인가? 어 왜 왜 계속 오는 거죠? 조드.
<laughs>
니트로글리세린 게맛살.
어.
신속 건설.
조드. 우리 이제 그만 잡아도 돼. 조드.
아파! 아파, 뭐가 아파. 잠깐만.
<laughs> 아이 만피인데요.
아니야, 피 빠졌었어.
<laughs> 아 그래?
내가 빠지고 있는데?
<laughs>
아니라고. 뭐?
하.
얘가 얘가 터지면은 그거 디버프 걸리는 거지?
맞아.
약간 얘
네.
그쵸.
옛날 그 옛날 affix 같은데요?
빵.
파열인가?
맞아, 맞아.
응.
음.
맞죠, 맞죠.
네.
아, 이거 안 죽어.
파열 사 중이에요. 삼 중이에요. 딜컷, 딜컷.
벌목.
<laughs>
맞아, 맞아.
음.
딜컷 오, 육, 칠, 팔.
화염방사기.
사요나라.
<laughs> 그 폭사에서 <laughs>
조사 공성.
네.
그 막
<laughs> 그
<laughs>
중첩
물방울 조그만 거. <laughs>
물방울 팔 다 터지고.
맞아, 맞아.
벌목.
와.
아 순간 피티에스디 온다 진짜.
미친 괴저도 다 쌓였음 그거.
벌목.
괴저는 아 네 진짜
벌목.
탱커한테 쓰던 거.
괴저 주간 탱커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다.
조사
<laughs>
그 중첩 어느 정도 넘어가면 그냥 손 놓던데. '에라이 그냥 죽어라.' 이러면서.
어 그치.
화염방사기.
그게 예전에 혈족이 그게 마법 데미지였나? 그래서 대마보 쓰면 없어졌는데 갑자기 어 물뎀이 됐습니다.
아 맞아. 그 점점 그 <unintelligible>
그 갑자기 보호기사들이 갑자기 씩
오.
<laughs>
웃는 <laughs> 보축 한번 싹 했다가 오라 취소하면 풀리거든요 또 괴저가 또.
벌목. 벌목.
맞아.
그렇게 해서 또 했었다가 그래서 혈죽이 완전 그때 꼬레비가 됐죠.
화염방사기.
그지.
괴저 주간이면 꼬레비 된 건데 원래 좋았고.
음음. 아 블러드 쓸어 갑시다. 삼 이 일.
아.
어우. 전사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도적보다 빨라?
가자. 자 들어가자.
비비비에프지.
어우, 참, 상처 때문에 시야 다 가림.
콩파방펑.
<laughs> 아니 좀 멀 멀리 해 멀리 시야를.
<laughs> 또 내 탓이지.
모르겠어요.
또 내 탓이야.
그러니까.
또 내 탓이야.
당신에게 날쌘 돌진.
너무합니다.
비비비에프 날쌘
<laughs>
<laughs>
돌진.
나도 걸려?
날쌘 돌진.
어?
나도 걸리? 안 걸렸지 아직?
브론트 쳐줘 브론트.
네.
비비비에프지.
구천 원 드릴게.
나라고?
뭐야?
어 망했다.
날쌘 돌진.
오.
날쌘 돌진.
대신
어, 어디야? 어, 몰라. 무서워.
<laughs>
날쌘 돌진.
오케이 다 했어. 탱 여기 올 거예요 퓨즈로.
네.
뒤 보세요. 브론트,
다
충격 폭발.
브론트.
남은 거 없어요. 그냥 바로 그냥 해제할게요.
네.
네.
바로 이제
어 어떻게 살았지? <laughs>
비비비에프지.
제가 힐 드렸으니깐요.
죽는 건 줄 알았는데.
다일생.
아 역시.
<laughs>
콩커방펑.
아 이번에는 그 지리님께서 오 번 파티원이시네요.
<unintelligible>
어허.
<laughs>
회축. 날쌘 돌진.
삐뿌.
보나님이 사 번이시네.
비비비에프 날쌘 돌진.
어, 너 뭐야?
여기, 여기. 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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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날 걸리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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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돌진.
오, 뭐야,
오 나이스. 잘 살렸다.
처리 가능, 처리 가능.
뭐야.
분열된 이인조.
분열됐어.
어 어차피 탱만 아파.
오 그냥
응?
어차피 탱만 아파.
회축.
으흠.
네. 폭 제가 열게요.
전탱 안 죽어, 전탱 안 죽어. 나이스.
쏴 주시고.
아이씨.
무기 비축품 도난.
발사.
오 죽겠는데? 오.
<laughs> <clears throat>
아 수문에서 제일 싫은 구간 나왔다.
으흠.
너무 싫어요 여기.
너무 멀리 있습니다. 물불 떨쳐내기.
첫 충격파를 지금.
네.
그다음 예신 눈뽕을 지금.
물불 떨쳐내기. 회복의 해초.
필렘님 눈뽕을 을 아 뭐지 얘는 왜 안 쓰냐?
회복의 해초. 물불 떨쳐내기.
지금.
물불 떨쳐내기. 물불 떨쳐내기.
필렘님 눈뽕을 지금.
실명.
오케이. 그다음 나 종특 있어.
회복의 해초.
종특 종특이다 이 새끼들아.
<laughs> 방금 뭐예요? 어 뚫고 나오는데?
예.
<laughs>
높다.
물불 떨쳐내기.
와 높다 좋다.
높다는 이유.
폭탄 설치.
음.
음 볼 때마다 불쌍해 죽겠어.
<laughs>
저 잔인해 너무. 게임 이거 너무 이상하게 만들어가.
와. 방울이 잘 가고.
굳이 방울이 없앤다고 디테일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 게 참 신기하네.
<laughs> 갈게요.
갓게임이야 갓게임.
호날제식 동굴.
<clears throat> 왼쪽.
산사태.
요거 제지. <clears throat> 뒤에서 오는 거 난 피지컬로 피해.
늪지에서 깨어나. 제집.
아까 와리가리 봤죠?
나 왜 왜 뭐 오 번이라 그런 건가?
<laughs>
네? 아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네.
<clears throat>
오 분 파티요. 죄송해요.
호날제식 동굴.
<laughs>
<laughs>
예신이야? 오케이. 난 좀 더 가. 좀 더 가. 난 이렇게 좀 더 가.
하지마! 나 무적 있어.
<laughs> 아 오케이.
늪지에서 깨어나.
어 뒤에서 온대요.
네.
나 귀여워.
나 와리가리로 피해.
앞뒤 다, 앞뒤 다.
나 와리가리로 피해. 와리가리로 이렇게 피지컬로.
나이스 신축.
<clears throat> 난 눈 감고도 피해.
호날제식 동굴.
예시.
산사태.
이렇게.
<laughs>
<laughs>
강태, 강태, 강태한 탱탱커 강태.
강 강태요.
늪지에서 깨어나.
난 저기로 가. 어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어.
어어 오수.
해축.
아, 그만.
난 이렇게 피해. 아이 어 왜 안 피하고 맞는 거죠?
무적 써서.
아하.
호날제식 동굴. 산사태.
삐프. <laughs>
내 차례입니다.
늪지에서 깨어나.
저한테 가지 마시고요.
자. 네.
어 신발 한번 먹어주세요.
난
네. 먹었어요, 먹었어, 먹었어.
컬 피지컬.
오케이, 오케이. 오 번은 반응이 빨라야 돼.
으흠.
호날제식 동굴.
감사합니다.
적자생존.
산사태.
아 진짜.
나 생각이 없어. 미락도 프레이.
늪지에서 깨어나.
이번엔 살려줘야 되네.
살려줘야 돼.
예?
살리고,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살려줘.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살려줘야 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콜라제 식당
힐량이 삼백오십만이야.
<laughs>
그냥 힐 주면 "감사합니다."
그,
하고 있어야 됨. <laughs>
그리고 무기 파템이라고.
<laughs>
그치.
<laughs> 아 그 말씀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아직도 못 먹었어요 진짜. 아.
사사게, 사사게, 이거 사사게 이러고 십이 나온다고 사사게.
아 사사게, 사사게요. 어.
아. 목숨줄 붙여 놓고 사사기에 등재.
해촉.
오케이.
오 괜찮으세요?
불심 건물
등탱 끝.
<laughs>
안 돼, 나 저거 잘 못함. 멀어.
<laughs> 뭐야.
응.
<laughs>
불심 건물
뚝.
불심 건물
어우 저때 왜 이렇게 빨라?
야.
음. 쫓아가지 못하겠네.
어 아 세포 감사합니다. 진짜 따라가기 너무 벅차네요.
쩌. 템포 따라와 템포.
영도 영도 끝나면 또
불심 건물
<laughs> 동트.
그 종특 쓰시고 또 <laughs> 우와.
오. 못 따라가겠어.
<laughs>
동트.
당신에게
녹타 해야겠지.
<laughs>
불심 건물
아 이 정도면 거의 홍보대사.
어 실명, 실명. 맞나?
<laughs> 아 충격파 없다. 충격파 왔다.
불심 건물
어.
나 죽어, 나 죽어. 죽어, 진짜 죽어!
잘 가고.
아,
어 어떻게 살았어?
불심 건물
힐이 들어가고 있는데 <laughs> 사 번 파티원이셔 가지고 쪼끔 늦어요.
어.
사, 오 번이라면서요. 사, 오 번 다 그러.
아 여기 지리님 오 번, 지리님 오 번.
아, 그러니까 오 번, 오 번만 좀 그렇다면서요. 왜 사 번까지
불심 건물
<laughs>
<laughs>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사 번 파티원 삼 번 파티원 해 힐하고 해야죠 사 번은.
<laughs>
네.
그래요.
순차적으로 예. 순서를 지켜야 됩니다.
콜 이거네요. 오케이. 눈치 싸움.
네.
나 이렇게 그냥 계속 시계 방향으로 돌아 나는 이렇게.
어 이번엔 좀 위험. 안 위험, 안 위험. 죽었네.
네.
네.
삼, 이, 일.
<laughs> 어 씨 너무 빨라. 어 다행이다.
어 어차피 커버 안 돼 있어요.
아아아 안돼.
<laughs>
<laughs>
왜, 왜?
안돼.
어.
터보 충전.
블러드.
블러드 아 형이 주셨구나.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네.
어 가뒀다 얘가.
<laughs>
어.
아이, 참.
네 걸린 사람 빼고 나가기.
아, 좀
오케이.
기가 방전.
미리 나가야지. 뭐야, 저리 안 돼.
<laughs>
<laughs>
걸린 사람 빼고 나가라 했잖아 내가.
아, 뭐라는 거야, 도대체.
예. <laughs>
<laughs>
도약하는 불꽃.
오 이거 오히려 하긴 좋은데요?
어허. 잠깐 아니
누구?
제가 멀리 있는 거 갈게요. 제가 멀리 있는 거.
탱커 거를 탱커 거를
<laughs>
뭐야.
오케이.
와 아직도 남아있어.
기가 감전.
피프 큰일 났다 저거. 피프 죽었다.
<laughs>
아 어 안 죽네?
어 신축 재치.
삼 번 파티원이셔 가지고.
내가 안 해.
오.
<laughs> 어 신축까지.
충전.
왜 비프만 신축 주고.
<laughs> 아 네 저도 저도 달달하게 받았어요 저도.
아 저 다들 많이 드린 것 같아요.
아 그래?
그건 인정.
잠깐만 생존기.
아 네 파템 무기만 아니었으면 진짜.
<laughs>
어, 날아간다.
그냥 돌진 있어, 돌진 있어.
기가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지.
<laughs> 와 저기 <laughs>
뭐야, 저리, 아, 진짜. 할거 뛰어야지!
<laughs> <laughs>
<laughs> 아니 단검이라 좀 짧아 팔이.
<laughs>
도약하는 불꽃.
어 예.
어 어 어.
아무도 안 쓴다 여기.
오케이.
어 예. 어? 뭐 뭐죠?
<laughs>
<laughs>
기가 감전.
저 다 봄. 저 다 봄. <laughs>
<laughs> 겐세이.
와우.
피프 죽는다.
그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피프 진짜 죽는다.
오. 오 어떻게 살았어?
나 살렸어!
아 어 살았어. <laughs> 어떻게 살았지?
오 예진?
물약 먹었어요.
어허.
아파.
<laughs>
<laughs>
저 사 번 파티원이셔서 좀 기다리셔야 돼요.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지.
돌진 나이스.
어.
기가 강장.
<laughs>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아, 나가줘! 아니!
<laughs>
<laughs>
왜 저래, 진짜!
<laughs>
도약하는 불꽃.
어우.
야!
오케이.
잠깐만.
<laughs>
진짜. 뭐 먹고 있어?
안 해. 안 해.
<laughs> 안에 나왔다.
나 게임 안 해.
<laughs>
뭐, 뭐 드실 거 있냐 아닌가? <laughs>
게임 안 해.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아.
그냥 지켜줘.
먹을 게 있었구나.
응? 먹을 거 없어.
어어.